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육십 세를 넘기고 나서 어느 순간 그들하고 젊었을 때 느꼈던 그 친밀함의 불꽃이 서서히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을 조용히 깨닫게 됩니다. 인터넷을 뒤지며 수많은 방법들을 찾아보았지만 마음속에는 말할 수 없는 답답함과 아쉬움이 쌓여갑니다. 그런데 만약 너무나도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랜 세월 동안 전해 내려온 이 전통적인 방법이 다시금 당신의 불꽃을 되살릴 수 있다면 말입니다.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믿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주제를 다루려고 합니다. 밤에 이 부위에 피마자유를 바르면 즉시 발기된다는 문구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물론 즉시라는 표현은 다소 과장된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뇨기과 전문의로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럴 점 피마자유를 특정 부위에 바르면 남성의 친밀 건강에 놀라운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독총계 굳어진 부위를 부드럽게 풀어주며 감각을 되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게 잃어버렸던 자신감과 연결감을 다시 찾아주는 것이지요.
지금 영상을 끄지 마십시오.
이것은 일시적인 약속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활력과 친밀한 건강을 되찾기 위한 꾸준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육십 세 이상의 남성들이 친밀감과 전반적인 활력 면에서 자주 겪는 핵심적인 문제는 무엇일까요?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자연스러운 생리적 변화를 겪게 되고 진 이것이 친밀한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대표적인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혈류 감소. 나이가 들수록 동맥이 점점 덜 유연해지고 그 결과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특히 예민한 부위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면서 강한 발기를 유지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조직 경직과 섬유화. 시간이 지나면서 음경 조직의 탄력이 감소하고 미세한 흉터나 플라크가 쌓이면서 불편함이나 형태 변화, 엮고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성 염증.
골반 부위나 전신에 걸쳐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저강도 염증은 모르는 사이에 성능 요차의 감각, 활력을 제한하는 요인이 됩니다. 신경 감각 둔화. 체감과 흥분을 담당하는 섬세한 신경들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덜 민감해지며 더손받치도 이는 즐거움과 교감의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피부 변화. 특히 예민한 부위의 피부는 얇아지고 건조하며 쉽게 손상될 수 있어 불편함이나 감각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종종 답답함과 상실감, 그리고 배우자와의 연결이 끊어질까 하는 조용한 걱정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를 겪는 것은 당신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희망적인 소식은 이러한 자연스러운 과정을 단순하고 꾸준한 자기관리로 충분히 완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 순간
피마자유라는 뜻밖의 조력자가 등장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당신의 친밀한 건강을 지원하고 편안함을 되찾는 열쇠가 수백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사용되어 온 자연요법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혈류를 촉진하며
바로 그 조력자가 피마자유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겸손한 노란빛 기름은 피마자 식물의 씨앗에서 추출되며 고대 이집트부터 인도에 이르기까지 전통의학에서 치유와 치료 목적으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통증이나 염증을 완화하는 찜질용으로 자주 쓰였으며 그 독특한 성분 덕분에 남성의 친밀 건강을 위해 특히 주목할 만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피마자유의 비밀은 그 주성분인 리시놀레산에 있습니다. 리시놀레산은 항염, 진통, 혈액순환 촉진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지방산입니다.
이 성분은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으며
꾸준히 사용했을 때 그 힘을 진정으로 발휘합니다. 이것은 즉각적인 기적을 약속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매일의 작은 습관이 쌓여 육십 세 이후의 남성들에게 놀랍고 깊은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꾸준한 자기관리법입니다. 그렇다면 이 전통적인 기름이 남성의 친밀 건강과 전반적인 활력에 어떤 식으로 작용하는 걸까요?
핵심은 바로 높은 농도의 리시놀레산에 있습니다.
다음은 피마자유를 꾸준히 바름으로써 얻을 수 있는 효과들입니다. 째! 혈류를 촉진하여 민감한 부위에 생기를 더합니다.
우리 몸의 혈관을 조용히 흐르는 강줄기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이가 들면 이 강줄기가 점점 느려지기 마련입니다. 리시놀레산은 피부에 바르면 혈액과 림프 순환을 촉진하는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친밀한 부위까지 더 원활하게 도달하도록 도와주며 건강한 조직 기능을 지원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탄탄한 발기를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마치 강줄기를 다시 깨끗하게 정비해 흐름을 되살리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조직 경직과 플라크를 부드럽게 풀어 유연성을 높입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친밀한 부위의 조직에는 미세한 경직이나 단단한 플라크가 조금씩 쌓이게 됩니다. 마치 오랜 세월 굳어버린 전토처럼 말입니다. 피마자유는 피부 깊숙이 침투하는 능력이 탁월하여 이러한 경직이나 미세한 유착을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더욱 부드럽고 편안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며 젊었던 시절의 감각과 기능을 다시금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셋째, 만성염증을 완화하여 내부의 불씨를 잠재웁니다. 나이가 들수록 골반 부위를 포함한 전신에는 조용한 만성염증이 자리를 잡기 쉽습니다. 리시놀레산은 강력한 항염 효과를 지니고 있어 이러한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불편함을 줄이고 감각을 회복시키며 친밀한 기능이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건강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마치 달아오른 부위에 시원한 물을 부어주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넷째, 신경 회복과 재생을 지원하여 감각을 다시 깨웁니다. 발- 나이가 들면 친밀 부위의 섬세한 신경들이 점차 둔감해지고 다소 못 이는 쾌감과 흥분에 영향을 미칩니다. 피마자유의 순환 촉진과 항염 효과는 신경 건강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조성합니다.
혈류를 증가시키고 신경을 손상시키는 염증을 줄임으로써 신경 재생을 지원할 수 있으며 감각을 되살리고 친밀한 교감의 깊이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마치 흐릿해진 신호를 다시 또렷하게 연결하는 것과 같은 과정입니다. 다섯째, 예민한 부위의 피부를 보호하고 촉촉하게 유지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점점 얇아지고 건조하며 약해지기 쉽습니다. 피마자유는 깊은 보습 효과를 지닌 뛰어난 에몰리언트입니다. 국소적으로 바르면 강력한 수분 공급과 함께 보호막을 형성하여 피부를 부드럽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이는 편안함뿐 아니라 전반적인 친밀한 경험을 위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치 메마른 땅에 촉촉한 물을 흠뻑 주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이러한 효과들은 약처럼 즉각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부드럽고 꾸준한 사용을 통해 피마자유는 신체적인 회복과 감정적인 자신감을 동시에 지원하는 강력한 자연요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우리 영상 썸네일에서 말했던 밤에 이 부위에 피마자유를 바르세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 습관을 일상 속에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먼저 좋은 품질의 오일을 선택하십시오. 백 퍼센트 순수 냉압착, 핵산 무첨가 피마자유를 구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제품은 불필요한 화학물질 없이 가장 순수한 품질을 보장합니다. 온라인이나 대부분의 건강식품 매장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바를 준비를 하십시오. 샤워 후 잠자리에 들기 전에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피마자유는 옷감에 얼룩이 남을 수 있으므로 오래된 속옷이나 잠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소량을 덜어내십시오. 피마자유를 손바닥에 몇 방울, 대략 십사 티스푼 정도 소량 덜어내는 것으로 시작하십시오. 부드럽게 바르기. 적용 부위는 회음부입니다. 즉, 법 음낭과 항문 사이 공간부터 시작하여 음경의 기저부 쪽으로 그리고 음경 아래쪽 줄기를 따라 부드럽게 마사지하십시오. 원한다면 음낭 피부에도 얇게 펴발라줄 수 있습니다. 이는 연약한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부드럽고 꾸준한 마사지로 오일이 깊이 스며들어 혈액순환과 림프 흐름을 촉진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요도나 귀두 내부에는 절대 바르지 마십시오. 일 이 분 정도 마사지 하십시오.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시간을 들여 오일이 거의 흡수될 때까지 피부에 부드럽게 마사지 하십시오. 이 과정은 혈액순환을 더욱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매일 밤 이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타나는 놀라운 변화는 일관성에서 비롯됩니다. 모든 자기관리 습관과 마찬가지로 결과는 즉각적이지 않지만 안돼 차근차근 쌓여 결국 큰 보람을 안겨줄 것입니다.
두 주간의 작은 도전을 시작해 보십시오.
앞으로 이 주 동안 매일 밤 잠자기 전 회음부와 음경 기저부에 피마자유를 바르고 일 층 이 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이 간단한 습관을 실천해 보십시오. 몸의 변화를 느껴보십시오. 당신의 몸은 반드시 반응할 것이며 스스로도 예상치 못한 활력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피마자유가 친밀 건강에 주는 이점은 매우 매력적이지만 이바 그 효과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피마자유는 남성의 전반적인 건강을 위한 훌륭한 자연요법으로 평갱가사 일상 속 자기관리에 더해져 몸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림프 순환 지원. 피마자유는 림프 순환을 자극하는 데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림프계는 우리 몸의 해독과 면역 기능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림프가 원활하게 흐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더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관절의 편안함. 육십 세가 넘으면 많은 남성들이 관절의 뻣뻣함이나 통증을 자주 경험합니다. 아픈 관절 부위에 피마자유를 바르면 항염 효과로 인해 부드러운 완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부위나사 피부와 모발 건강. 민감한 부위 외에도 피마자유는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덩조님 약해진 손톱을 강화하며 눈썹이나 속눈썹을 포함한 모발을 더 풍성하게 자라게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소화기 건강. 피마자유는 내부적으로는 변비 완화제로 사용되기도 하지만 반드시 의사의 조언을 받아야 합니다. 다만 복부에 외용으로 바르면 장의 운동성을 촉진시켜 복부 팽만감이나 불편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피마자유를 활용한 작은 자기관리 습관은 단지 특정 부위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몸 전체를 위한 포괄적인 건강 업그레이드로 이어집니다.
해독 경로부터 피부,
관절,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친밀한 활력까지 자연스럽게 지원하는 다방면의 효과를 지닌 자연요법입니다. 이제 한 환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경기도 시골에 사는 육십팔 세 은퇴 엔지니어인 박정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 씨는 조용한 체념이 담긴 목소리로 제게 털어놓았습니다. 선생님, 예전 같지 않아요. 솔직히 아내와의 친밀함도 점점 걱정이 됩니다. 함께한 세월이 사십 년이 넘었는데 그 소중한 연결고리가 사라지는 것 같아 속상합니다. 이제 그 시절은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박 씨는 약 처방에 조심스러워하며 자연스러운 방법을 원했습니다. 저는 피마자유를 친밀 부위에 바르는 것에 놀라운 효과를 설명드렸습니다. 혈류 개선, 조직의 유연성 회복, 신경 감각을 다시 깨우는 꾸준하고 부드러운 치유 과정이 어떤 변화를 줄 수 있는지 알려드렸습니다.
그 순간 박 씨의 눈에 희미한 희망이 비쳤습니다. 박 씨는 엔지니어답게 이 습관을 몸 관리 루틴으로 삼았습니다.
매일 밤 샤워 후
소량의 피마자유를 손에 덜어 음경 기저부와 회음부를 부드럽게 마사지했습니다.
짧은 산책과 충분한 수분 섭취도 함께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 후
박 씨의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진료실을 찾은 그는 단지 자세가 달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다시금 자신감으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놀랍습니다. 몇 년 만에 이렇게 편안한 느낌을 다시 느끼는 건 처음입니다. 아내와의 사이에서도 그 불꽃, 그 연결감이 되살아났어요. 다시 스무 살이 된 것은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다시 강해졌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제게 큰 선물이 되었어요. 정수 씨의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경험에 그치지 않습니다. 수많은 분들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자신의 활력을 스스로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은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의식적인 습관과 꾸준한 실천, 그리고 자연의 지혜를 올바르게 활용하는 것이 바로 그 열쇠입니다. 특히 친밀한 기능을 되찾고 자유로움과 자신감을 회복하는 것은 인생 후반전을 살아가는 데 있어 진정한 의미의 행복과 연결됩니다. 물론 피마자유를 매일 바르는 습관은 에너지와 편안함, 그리고 친밀한 활력을 높여주는 강력한 자연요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지속적이거나 심각한 문제를 겪고 계신다면 반드시 비뇨기과 전문의나 주치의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만성 발기부전, 골반 부위의 심한 통증, 평소와 다른 혹이나 멍울, 소변이나 정액에서 피가 나오는 등의 증상이 있다면 즉시 의료 전문가의 진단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자연적인 방법은 매우 강력한 보조 도구이지만 근본적인 질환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에너지 저하나 친밀한 문제는 때때로 심각한 건강 문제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당뇨, 호르몬 불균형, 전립선 질환 등 조기 발견이 중요한 질환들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런 증상을 무시하는 것은 자동차의 경고등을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작은 문제를 방치하면 결국 더 큰 비용과 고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의사는 여러분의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하고 필요한 검사를 진행하며
가능한 모든 선택지를 함께 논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생활 습관 변화와 함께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진단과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부끄러움이나 두려움 혹은 체념하는 마음 때문에 이 중요한 진료를 미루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건강과 마음의 평화,
그리고 친밀한 행복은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지속적인 에너지와 자신감,
그리고 활력 넘치는 친밀한 삶을 위한 여정은 아주 간단한 일상의 실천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답답한 질문들로 스스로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근처 건강식품 매장을 방문하시거나 온라인으로 백 퍼센트 순수 냉압착 피마자유를 주문하십시오. 그리고 매일 밤 일 이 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습관을 시작해 보십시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몸을 스스로 치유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만약 걱정이 계속된다면 미루어왔던 비뇨기과나 주치의의 진료 예약을 지금 바로 잡으십시오. 자신의 증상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생활 습관 변화에 대해 상담받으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의 평화와 신체 건강, 그리고 친밀한 행복은 반드시 지켜야 할 소중한 권리이며 지금 이 순간이 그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명확한 이해나 희망의 불씨를 전해드렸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것이 저희에게 여러분과 진심으로 연결되고 있다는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분이 아는 모든 남성분들께 널리 공유해 주십시오. 가족, 직장 동료 혹은 에너지와 친밀한 문제로 조용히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이 영상을 전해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비뇨기과 전문의 밤에 이 부위에 피마자유를 바르면 즉시 효과라는 주제를 통해 많은 분들이 자연스럽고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저희 채널에서 남성 건강과 웰빙에 대한 믿을 수 있는 조언, 최신 전문가들의 정보를 빠짐없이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진솔한 질문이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희는 이곳에서 함께 배우고 공유하며 서로를 응원하는 따뜻한 커뮤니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같은 고민을 가진 다른 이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며 다역소정 더 만족스러운 인생을 위한 이 소중한 여정에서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